아, 이 맛에 오는구만. 네, 안녕하세요. 월포TV 나서정입니다. 오늘 그 2019 서울 모터쇼에 지금 관람을 하러 왔어요. 특히나 오늘 또 기대하고 있는 911 신형 모델, 992 모델을 좀 한번 좀 지켜보려고 해요. 한번 들어가시죠. 네. 보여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보여, 보여. 가시죠, 저쪽으로. 월포TV. 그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지키면서도 계속 그 새로운 시도와 점점 더 진화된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그게 바로 포르쉐의 매력이고, 그렇게 <laughs> 저는 생각을 해요.
고객님, 이거 마지막 상품이래요.
네네. 아, 운이 좋았네요. 머그컵을 샀는데 마지막 재고래요. 아, 진짜로. 이거는 지금 이제 새로 나올 전기차 모델에 대한 소개 부스인 것 같아요. 80%까지 충전하는데 20분 안 걸린대요. 아, 지금 카이맨 엄청납니다. 눈을 뗄 수 없는 718 디자인. 아. 권피디님, 저기는 분당인가요? <laughs> 역시 718의 메인은 카이맨이죠. 지금 시간이 4시 반인데 아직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역시나 뭐 우리 포르쉐 911 신형이 굉장히 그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물로 보니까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뭐 운동 성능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, 일단 여기는 모터쇼는 디자인을 위주로 보는 곳이니까 봤는데 굉장합니다. 모터쇼가 다음 주말까지 계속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연인분들 오셔가지고 데이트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, 차를 좋아하시거나 뭐 관심이 있으시면은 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다만 좀 이게 주차는 좀 빡세서 웬만하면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빨리 이제 저희는 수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지기 전에, 막히기 전에 빨리 출발하시죠.